야, 배 대표 방송 나갔다며.
음.
어떻게 됐어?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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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
아, 개망했어. 아, 진짜 씨.
쫄았지? 에이,
아니, 쫄았다기보다는 뭐, 뭐 쫄긴 쫄았지. 쫄긴 쫄았는데 사실 그 매불쇼가 작은 방송이 아니잖아. 그지? 구독자가 삼십오만에 그 팟캐스트로 일 등 하는 회사잖아. 당연히 쫄지. 아씨, 개망했어. 또 더군다나 그 엠씨 하시는 분 두 분이 하, 또 자금 또 방송을 하시는 분들이 아니고 또 뭐 저기 그 정영진 씨랑 그 최욱 씨가 또 공중파 출신이잖아. 완전 선수지 선수. 그런 사람들이 이런 채널들을 하는데 아 정말 또 그 베테랑이잖아 그 사람들도 뭐 방송에서 베테랑이고 하니까 아, 개망했어 진짜. 아, 돌게 기회 물린 거지.
내가 그럴 줄 알았다.
나도 나름 프로인데
뭐 좋은 경험이라 생각해. 뭐 어쩌겠어. 응?
웃지 마. 아, 쪽팔려서 말도 못하겠고 진짜. 아, 나. 근데 이게 내가 개인 창업 컨설팅 하는 사람인 줄 알고 이 방송을 시작을 하다 보니까 그때부터 멘붕이 오더라고. 아, 진짜 내, 내 또 나와바리가 아니잖아 거기도. 그 뭐 피디도 많고 이러니까 아 쫄리긴 쫄리더라 진짜.
아이고, 판 깔아주면 뭐하냐. 아, 그 사람한테 미안하다고 하다고 생각해 그냥.
아,
아, 뭐 어쩌겠어. 그냥 넘어가지 뭐. 좋은 경험이라 생각해.
음.
좋은 거 놓친 거요. 아이, 아이, 너무 기죽지 마. 초보가 다 그런 거지 뭐. 뭐 배 대표가 뭐 프로도 아니고 뭐 방송 경험이 얼마, 얼마나 된다고. 뭐 고작 뭐 조그마한 유튜브 채널 하나 운영하는 사람이 뭐 그런 큰데 나가서 어떻게 이겨. 초보들은 다 그렇잖아.
왜 자꾸 웃니 근데? 짜증나게.
<laughs> 그냥 웃기네. 쫄아 있는 거 딱 상상하니까 뭐 상상이 되네. 과히. 어? 아, 경험이 좋은 경험이다 생각해. 뭐 아무나 나올 수 있는 자리도 아니잖아. 예. 그런 자리 나간 것만으로도 그냥 감사하다 생각해 그냥. 응?
그래 맞아. 어. 난 진짜 예능이 아닌가 봐.
그래 그래. 너무 기죽어 있지 마. 아, 왜 그래. 방송 준비나 해 그냥.
방송 준비나 하셔. 오랜만에 나왔는데 인사는 드려야지.